페드로 포로는 순식간에 토트넘을 향상시킬 것이다. 토트넘에 등장한 한 선수의 영입이 팬들의 마음을 크게 들뜨게 했습니다. 스포르팅에서 뛰면서 이번 시즌 26경기 3골 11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한 이 선수의 이름은 바로 페드로 포로인데요. 그런데 이 선수가 데뷔전에서 악몽과도 같은 활약을 한 뒤 손흥민이 굉장히 슬퍼했다는 소식이 들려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과 페드로 포로가 함께 맨시티전이 끝난 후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이 뒤늦게 한 번 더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자신이 보여주던 실력으로 인해 토트넘의 최고 희망이 될 것이라는 평가에서 갑작스레 최악의 활약을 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페드로 포로. 생각해보면 이번 시즌 시작 전 최고조의 기대를 받던 손흥민이 갑작스러운 부진으로 영국 언론에게 비난을 받는 것과 참 비슷한 양상인데요. 그런데 페드로 포로를 토트넘이 사용하는 방식을 보면 그대로 콘테 감독의 문제가 드러난다고 지적한 주장이 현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번 시즌 토트넘 뭐가 문제인지, 그리고 콘테 감독이 제대로 된 길을 가고 있는 게 맞는지, 앞으로 손흥민의 운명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최근 레스터시티전에서 데뷔전을 기록한 페드로 포로에 대한 전문가들의 의견이 심상치 않습니다. 과거 토트넘의 감독이기도 했던 팀 셔우드는 최근 페드로 포로의 경기력에 대해서 아직 데뷔전이니까 설마 하는 마음이긴 하지만 페드로 포로의 데뷔는 안 믿길 정도로 최악이었다 라고 이야기하며 충격받은 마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Benefit of the doubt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 표현을 풀어서 말하자면 일단은 상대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믿어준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이 셔우드는 페드로 포로의 포지셔닝에 특히 주목하며 그의 포지셔닝은 완전 역겨운 정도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반스와 메디슨 등의 선수들이 그대로 지나가도 제대로 수비를 하지 못했다는 비난인데요. 토트넘과 레스터시티의 하이라이트 장면만 살펴봐도 이번 경기 페드로 포로가 유난히 못했다는 것이 제대로 드러나는 경기이긴 했습니다만 문제는 포지셔닝이라는 그 단어입니다. 이 선수의 포지셔닝을 1차적으로 정하는 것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감독입니다. 그리고 페드로 포로는 수비보다는 공격적으로 더 나은 선수라는 것이 이미 알려진 선수이기도 합니다. 일각에서는 레스터시티전을 본 토트넘 팬들이 에메르송의 공격과 페드로 포로의 수비는 동급이라며 두 선수의 장점이 아예 다르다는 것을 지적한 이유입니다. 그런데 주목할 만한 것은 이 페드로 포로 뒤에 선 선수, 다름 아닌 탕강가라는 점입니다. 이 탕강가가 누구냐? 10살의 나이에 토트넘의 아카데미에 입단했고 토트넘 U23의 주장을 역임한 토트넘 유스 출신, 아까 말한 그 Benefit of the Doubt를 지금까지 누리고 있는 선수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해당 경기에 대한 평론을 남긴 제이미 오하라는 탕강가가 수비하는 내내 아이스 스케이팅 하는 줄이라며 도대체 탕강가가 어떻게 토트넘에 남아있는지 그 자체가 의문이라는 혹평을 던졌습니다.
실제로 페드로 포로가 수비로 인해 비판을 받은 장면을 보면 탕강가가 왜 저기 있나 싶은 장면이 꽤 다수인데요. 느려 터진 다이어가 그나마 커버해보려고 하지만 다이어는 자신의 공간조차 가까스로 커버하는 수비수라 계속해서 수적 우위를 가져가는 상대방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기만 하는 장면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 웬일인지 낯설지가 않습니다. 네, 이 뒤에 선 선수가 앞에 있는 선수의 경기력을 무너뜨리는 대표적인 예가 바로 페리시치와 손흥민. 실제로 토트넘과 레스터의 패스맵을 살펴보면 손흥민은 오늘도 페리시치의 패스를 전혀 못 받고 전혀 유기성이란 찾아볼 수 없는 플레이를 펼쳤습니다. 그나마 많은 연결을 받은 클루셉스키랑 비교하면 손흥민의 상황이 얼마나 열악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포지셔닝으로 보면 이 탕강가의 포지션이 거의 페드로 포로와 겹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와중에 수비적으로 뒷짐지고 골을 바라본 페리시치의 위치가 하프라인 위라는 것이 굉장히 눈에 띄긴 하지만 일단 오늘의 주제를 위해 페드로 포로에게 집중하면 이 페드로 포로는 탕강가와 지속적으로 교통사고가 일어나는 장면이 발생한 것인데요. 이를 두고 콘테 감독의 문제인지 선수 개개인의 문제인지 다양한 의견들이 터져나오고 있지만 사실 토트넘의 1차적인 문제는 당연히 콘테입니다. 왜냐하면 콘테의 전술에는 전술적 자유도가 크게 허락되지 않는 전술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선수들은 보통 감독의 전술에서 자신의 강점을 발휘하기 위해 즉흥적 판단을 내리고 순간적으로 창의력을 발휘하여 경기를 풀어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콘테 감독의 체제에서는 이것이 금지되어 있고 콘테 감독이 가장 원하지 않는 것 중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효율성 때문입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들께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이미 모두가 아는 콘테의 전술을 상대할 때 상대팀은 이길 확률이 높을까요? 질 확률이 높을까요? 단순히 질문만 보면 상대가 이길 확률이 더 높아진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콘테 감독의 생각은 다릅니다. 다 알아도 상대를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전술 수행의 완벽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콘테 감독의 축구는 이미 모든 경우의 수를 생각하고 특정 방식으로 패스를 한다는 것이 정해진 축구로서 선수 개인의 창의력이 개입할 여지가 없다고 설명드렸죠. 이는 과거에 콘테와 함께 뛰었던 에릭센이나 파브레가스와 같은 선수들이 친히 증언한 바입니다. 이 창의적인 선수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이 선수들은 하나같이 콘테 체제에 적응하기 힘들었다라며 콘테는 창의성을 원하지 않았다고 증언했는데요. 즉 콘테가 이기는 방식은 최대한 전술 수행을 완벽하게 하는 기계 같은 팀을 만들어서 판단에 드는 속도를 줄이고 효율성을 늘려서 그 전술을 아는 상대방도 찍어 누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전술의 문제 역시 자명합니다. 바로 전술의 완벽도가 떨어지는 것입니다. 특히 새로운 선수가 들어왔을 때 이러한 전술 이해도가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고 기존의 선수들은 콘테가 시키는 방법대로 뛰는 것 외에는 아무런 답이 없습니다. 결국 토트넘은 전술적 완성도가 늘기 전까지 수비진에서의 교통사고가 나는 문제, 공격진까지 공이 전달되지 않는 문제, 그 외에 다양한 문제들이 지속해서 일어날 것입니다.
콘테 감독이 자신의 전술 안에서 선수들에게 자유도를 부여하지 않는다면 현재의 토트넘은 계속해서 졸전을 펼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물론 성적이 급해지면 콘테 감독은 다시 한번 최전방에 있는 손흥민, 케인, 클루셉스키 등을 중원으로 끌어내리면서 창의성을 통한 승리를 가져가려고 할지도 모를 일이지만 적어도 지금까지 콘테는 버티고 있습니다. 팀이 자신의 전술을 완벽하게 수행해서 상대방을 찍어 누를 수 있기를 바라는 것이죠. 토트넘과 레스터전 이후 외신은 손흥민이 지속적으로 판단 속도가 느린 모습이었다며 second guessing 하는 모습이 보였다고 평했습니다. 이 말은 이미 내려진 판단에 의문을 제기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로서 손흥민은 어쩌면 콘테 감독이 지시한 동작과 자신이 본능적으로 생각한 그 다음 동작이 일치하지 않으면서 지속적으로 주저하고 머뭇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것일 텐데요. 콘테 전술이 화석 같다, 공룡 같다 비판이 쏟아지지만 콘테 감독은 자신이 여태껏 연마해온 우승 공식을 바꿀 생각이 없어 보이고 현재 축구계는 그 어느 때보다도 선수들의 몸값이 높아 콘테가 원하는 수준에 만족하는 선수를 구하는 것부터가 난제인 상황. 과연 토트넘은 이번 시즌 안에 고립되어서 질식되어가는 손흥민과 새로 영입되어 큰 기대를 받았지만 현재 엄청난 비난을 받고 있는 포로 등 주요 선수들이 활약할 수 있는 팀이 될 수 있을까요? 콘테 감독은 도대체 무슨 구상을 펴고 있고 현재 토트넘은 몇 퍼센트나 완성된 상황일까요? 분명한 것은 몇몇 선수가 부상을 당하고 페드로 포로라는 기대받는 신입생이 투입되자마자
Esta etapa que va a ser muy bonita.
And how about playing in the Premier League?
완전히 망가져버린 콘테 감독의 전술은 아직
Has that always been a dream of yours?
Sí, yo creo que es el sueño de cualquier jugador, es un paso más en mi carrera y por eso estoy con muchas ganas, estoy deseando empezar y espero que
완성되려면 멀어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전술 수행 능력이 뛰어난 선수가 필요한 콘테는 창의력이 요구되는 현대 축구와는 맞지 않는 전술이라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손흥민은 콘테 체제에서 뛰면서 도대체 무엇을 더 얻을 수 있을까요? 요즘 손흥민을 지켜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토트넘이라는 고철덩이 기계에 몇 안 되는 고급 부품으로 낭비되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차라리 콘테의 명령에 복종하지 않고 본능적인 판단을 따라버렸으면 하는 마음이 들 정도로 요즘 답답해 죽겠는 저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